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이성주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자, 이번 주의 마지막인데 어, 천국과 지옥을 좀 왔다 갔다 하는 어, 그런 마음입니다. 저도 일단 회복세를 거두던 그 하루 만에 다시 하락세로 좀 접어들었어요. 자, 미증시를 좀 보면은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처음에는 시장 초기에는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이게 꺾여버린 건데, 자, 이런 꺾인 시장 왜 나와버렸는지 우리가 뉴스를 한번 보시면은, 자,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거품론을 지운 지 딱 하루만입니다. 사실 하루도 아니에요. 예, 미국 기준으로는. 어, 근데 보면은 미증시가 거품이 맞다. 자, 이거를 월가 에프이디까지 가세해가지고 지금 우려 제기하면서 해외 증시를 주저앉힌 겁니다. 그로 인해서 이 외인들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해졌는데 거기다 또 기관까지 가세를 했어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좀 차트도 보면서 삼성전자가 그동안 어떻게 흘러왔고 앞으로 좀 어떻게 지나갈지 우리가 대응 방법도 한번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지금 차트 보시면요, 구월부터 이렇게 크게 상승해 왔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러한 상승 우리가 바로 확인이 가능하지만 왜 나왔는지 이거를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우리는 이러한 상승이 나오기 전에 어떤 시그널이 있었는지 이걸 파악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시장에서 우리가 어, 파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보통 차트와 수급 재료만 봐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자, 크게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자, 좀 더 키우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사월부터 이 사월 최저점을 찍고 나서부터 쭉 시장이 상승해 오다가 약 한 달간 조정을 받았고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했습니다. 자, 근데 이 상승과 상승 사이의 이 조정, 자, 이때 이 횡보 구간이 왜 나왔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앞에 상승 구간에서 개인들이 많은 물량을 매수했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외인과 기관도 너무 잘 알고 있다. 자, 그럼에도 이렇게 여기 일 차까지 끌어올린 겁니다, 주가를. 자, 그러면 일 차까지 왔으니까 바로 이 차까지 올라가나요? 아니죠. 자, 이 앞에 많은 매수량을 보유한 개인들을 이러한 박스권 횡보 구간을 만들면서 이 안에서 털어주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 거래량도 의도적으로 이렇게 어, 줄여주는 모습 확인이 되죠. 자, 시장이 이렇게 횡보하게 되면 개인들은 생각합니다. 어? 더 가지 못하나?
여기가 끝인가? 라는 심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개인들은 결국 여기서 이탈하게 되고 세력들은 그대로 주가를 올리게 되는 겁니다. 자, 세력들은요, 절대 개인이 많은 물량을 갖고 있을 때 주가 올리지 않습니다. 자, 왜냐? 이 비용 때문이에요. 아주 심플하게. 어, 적은 돈으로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가는 방식, 그게 바로 세력의 전략인데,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생각하시겠죠? 야, 그럼 성주야, 이렇게 상승하고 이러한 박스권 구간을 친다고 한다면 또 이렇게 상승했잖아. 그럼 여기서 지금 어, 조정받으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치면 어? 이거 매수 시그널이니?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하면 굉장히 위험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급도 꼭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자, 한참 상승을 이어가던 이 칠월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어, 너무 내려왔네요. 잠시만요. 자, 보시면은 어떤가요? 전체적으로 외인들이 많은 물량을 예, 매수하면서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다. 어디까지? 아까 말씀드린 일 차까지. 자, 그때 개인들도 중간중간 매수를 하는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횡보 구간으로 우리가 좀 시선을 돌려보면, 자, 횡보 구간에선 어떻게 변했을까? 자, 연일 매수하던 외인들의 매수 물량이 현저하게 줄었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했다? 매도 물량을 늘려서 이 상승하려는 시장에 하락 압력을 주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게 상승하려고 하면 누르고 상승하려고 하면 누르면서 주가를 가라앉혔다라는 거예요. 횡보 구간으로. 자, 그러면은 가장 최근을 한번 보면 어떤 상황인가? 자, 거품론을 통해 지금 보시면은 중간중간 외인들은 계속 포지션상, 포지션상 매수를 이어가려고는 하지만 중간중간 이 거품론이 터질 때마다 매도 압력을 동시에 주고 있죠. 그러면서 주가를 일부러 크게 크게 눌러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어, 과매수 구간을 탈피시키고 있는 상황이죠. 자, 아직까지 많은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예, 우리가 당분간 횡보를 통해 좀 시장이 유지될 것으로 어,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종목마다 주세력의 어, 동향을 잘 파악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셔야 되는데, 자, 다시 차트로 좀 돌아와 가지고요. 다시 우리가 이 횡보가 얼마나 갈지, 자, 이러한 횡보가 얼마나 갈지, 그리고 이러한 상승 또 얼마나 갈지, 그리고 이러한 조정과 횡보는 또 얼마나 갈지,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파악할 수 있다면 우리도 이런 변동성 큰 시장에서 수익을 크게 만들어갈 수 있겠죠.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조금만 요약하면요. 어떤 종목이든지 항상 우리 주식시장은 이 상승과 조정, 상승을 반복하는 이 N자형 패턴을 통해 상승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조정 구간 있잖아요, 여러분. 조정 구간. 자, 이 시장에 있는 이 음봉 같은 곳인데, 자, 이때는 수익을 못 보나요? 우리가?
볼 수 있죠. 예, 저희가 이런 고점과 저점만 잘 잡으면 돼요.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수하면, 자, 저 아래 개인들이 좋아하는 최저점 잡기. 자, 이 개인들보다 더 많은 물량과 수익을 어, 확보할 수 있죠. 예, 물론 이거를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좀 어, 어느 정도 안, 차이가 안 나겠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사이클이 한 번 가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반복되게 되면 약 세 사이클만 보더라도요. 자, 개인들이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다. 그러면 우리가 외인처럼 이렇게 세 사이클 움직이면 우리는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개인들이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다. 그럼 우리는 백오십에서 이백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실제 그 상황에서 이 오르는 종목 더 오를지 모르는데 여기서 매도와, 그리고 내려가는 종목 더 떨어질지 모르는데 여기서 이렇게 매수하는 거. 자, 이게 심리적으로 쉽진 않죠. 그런데 만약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드린다면 여러분들 좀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저는 이러한 타점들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고 있다. 올해 들어서 지금까지 저 믿고 따라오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정말 많은 수익을 보고 계시죠? 자, 근데 제가 계속 지금 이 방송에서 타점을 드렸잖아요. 여러분께. 이 방송을 통해 라이브로 계속 드렸다, 성주가. 근데 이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싱크 문제 있고요. 뭐 요거는 인터넷 때문이니까 어쩔 수 없고, 두 번째는 이 개개인의 사정이 다르다. 자, 제가 오늘 매수 드렸는데 다음 주 목요일 날 매도 드리면, 자, 오늘 방송 보셔도 다음 주 방송 못 보시면 문제가 되겠죠. 자, 이런 것도 좀 있었고, 또 올라가는 종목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드렸는데, 자, 이거를 더 올라갈까 버티시다가 이렇게 뚝 떨어진단 말이죠. 자, 그럼 이분들도 다시 방송으로 오십니다. 그럼 이 채팅방 막 올라가잖아요. 그죠? 제가 다 대응을 할 수가 없더라. 그래서 좀 이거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오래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 이거 방법을 좀 바꿔야겠다. 그러다가 이제 저의 구독자분 중에 한 분하고 얘기를 좀 했었는데 그분께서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아니, 성주씨, 그러면은 차라리 소통방을 하나 만들어봐. 이 소통방을 만들면은 나중에라도 확인이 되잖아. 채팅방은 그냥 올라가더라도. 그래서 제가 소통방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요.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거를 처음에 공개로 했더니 막 이상한 사람들 많이 들어와가지고 광고하러 제가 이거를 비공개로 잠궈 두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소통 창구고, 소통 창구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번. 자, 삼성전자니까 그냥 간단하게 삼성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개인 번호, 이성주 개인 번호 저장해 주시고요. 자, 이쪽으로 삼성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 이렇게 소통방으로 입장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장중에 매수 매도 타점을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방송보다 훨씬 확실하고 정확하게 어, 대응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 이 종목 말고도 다른 것도 있어, 이런 분들은요, 간단해요. 그 영상 좀 내려보시면은 설문조사 링크 하나 있습니다. 거기 링크로 접속하신 다음에 뭐 적는 대로, 거기 적혀 있는 대로 적으시면 돼요. 뭐 종목명, 예, 그리고 매수 단가만 적어주시면 모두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도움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 딱 하나 있죠? 예, 맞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좀 부탁드린다는 거예요. 그냥 마우스 두 번 딸깍딸깍 하면 어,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 많이 늘어나는 거니까 앞으로도 시청자들 많이 늘어나야 제가 어, 원동력을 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이렇게 도움드린다 하면 꼭 그런 분들 있죠. 어, 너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하지. 어, 뭐로 이렇게 알려주냐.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어, 맞는 말씀입니다. 맞는 말인데 제가 이 주식을 이십 년 넘게 했거든요. <clears throat> 아니구나. 이제 이십 년 차네요. 죄송해요. 근데 어, 이 코로나 때 좀 크게 겪으면서 이제 혼자 하지 않게 됐습니다. 그게 왜냐면은 뭐 이때 누구나 마찬가지지만 시장이 주저앉으면 답이 없어요. 저도 처음에는 손실을 많이 받고 이걸 회복하는 과정에서 좀 씁쓸했습니다, 마음이. 예. 아니, 저희, 저도 나름대로 전문가 타이틀 달고, 어, 예전에는 이제 생활하던 사람인데 손실 봤다고 어디 가서 얘기합니까? 그죠? 그래서 말도 못하죠? 음, 근데 우리 주식하는 사람들 다 그렇잖아요. 수익 봐도 어디 가서 말 못하고, 자, 손실 봐도 어디 가서 말 못하고. 제가 이거는 좀 내려놓겠습니다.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코로나 때 이 손실을 회복은 했죠. 이거는 회복을 했습니다. 어떻게 회복했냐, 그때 이 택배 제지 쪽으로 좀 투자를 했고요. 개인들 코로나 때문에, 이 코로나 때문에 집에 머물게 되니까 택배 수요 늘 거라고 판단했고요. 제지는 택배 포장해야 되니까, 예, 이렇게 회복을 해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코로나 때 좀 그런 씁쓸하고 외로움이 느껴졌다. 그러면서 또 많은 것들을 알게 되는데, 이 혼자 하시는 분들이 시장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는다는 걸 느꼈어요. 커뮤니티 활동도 제가 했었기 때문에 옛날에, 예, 막 시황도 올려드리고 커뮤니티에 옛날에 그랬었는데, 어쨌든 이 혼자 할 때 그걸 느끼면서 아, 많이 힘들어, 힘들어 하시는구나 다들. 그래서 다른 사람들, 저 아시는 선배가, 증권사 선배가 그 라이브 방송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저도 아, 나도 좀 다른 사람들하고 어, 소통을 하면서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좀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가지고 이 라이브를 시작하게 됐죠. 그게 이제 뭐 이렇게 무료 종목도 드리고 어, 또 종목 진단도 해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 고맙다는 분들도 있고, 잘 돼가지고 어, 뭐 저한테 뭐 저 아예 그런 걸 부탁하는 분들도 있었는데, 어쨌거나 저는 뭐 이런 걸 유료로 하거나 그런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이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주식이라는 게 우리가 함께 가는 선생님도 필요하고 동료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한테 뭘 하셔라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커뮤니티가 되는 거예요. 하나의. 예, 동일한 커뮤니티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혼자 하시면은 내 판단이 잘못됐다라는 거를 또 정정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다 이게 손실로 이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손실도 줄이고 같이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 그래도 힘든 세상. <laughs> 제가 앞으로도 도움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 아, 그리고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 위해서 선물 하나 챙겨왔습니다. 자, 제가 오늘 가져온 선물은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제가 팔 개월이나 지켜봤어요. 예, 바이오 종목인데, 어, 일단은 차트를 보면서 좀 얘기를 하는 게 좋겠죠. 자, 보시면은 추세를 이렇게 전환하고, 어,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거래량 이렇게 보시면은 잠가버리고 조금씩 반응 주면서 상승 매집, 그리고 또 하락 매집. 자, 그 이후로 이렇게 흔들어 주면서 시장 거래량은 이렇게 보시면은 죽여놓은 상태에서 계속 매집을 또 이어나가다가 이제 개미들 좀 털리기 시작하니까 우행보하면서 계속 매집을 이어가는 그러한 모습이죠. 자, 굉장히 명확하게 보이는 그러한 차트인데 왜 제가 팔 개월이나 지켜봤는지 어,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보시면은 인벤티지랩입니다. 비만 치료제 바이오주죠. 자, 근데 좀 이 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거래량을 이렇게 탁탁 늘려주면서 확실하게 팍 늘려주면서 상승 매집을 하고요. 그리고 또 거래량을 이렇게 확 죽여주면서 이렇게 하락 매집을 또 합니다. 그래놓고서 한번 크게 시장 흔들면서 거래량은 그대로 좀 유지를 시켜주고 다시 또 이렇게 물량을 끌어모으면서 이렇게 매집을 하죠. 자, 그러고 나서 이렇게 개미들 다 털려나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하나요? 예, 우행보면서 거래량 없애버리고 물량 끌어모으고 있죠. 자, 바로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요, 여러분. 자, 보시면은 바로 다음 바닥 재매집 후에 여기까지였습니다. 아까 예, 바닥을 다시 재매집 후에 거래량을 엄청나게 터트리면서 크게 상승시키는 모습입니다. 자, 칠백이십 퍼센트나 상승시켰는데, 자, 그러고 나서 세력 어떻게 했죠? 바로 물량을 털고 나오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게 바로 세력들의 이 전형적인 패턴 중에 하나예요. 어, 돈을 절대 잃을 수가 없는 그런 방식인데, 근데 이러한 패턴들을 모르면 우리는 어, 시장에서 개인들이 돈을 벌기가 어렵다. 왜냐하면은 이러한 변동성이 큰 시장 안에서 어, 굉장히 이제 개인들은 버틸 힘이 없습니다. 여력이 없기 때문인데, 자, 다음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 자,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신 종목인데 보시면은 역시나 거래량 이렇게 톡톡톡 터트리면서 상승, 상승, 하락 매집을 이렇게 반복하면서 이어가죠. 자, 그 다음에 한번 보시면 거래량 한번 툭 치면서 시장 반응을 딱 체크합니다. 예, 이렇게 체크한 후에 아, 개미들 다 털렸구나 싶으니까 바닥에서 바로 하락 매집 후에 거래량 터트리면서 크게 상승시키면서 오백삼 퍼센트 그대로 먹어주는 모습이죠. 자, 이러한 작업들이 지금, 어, 이 바이오 섹터에서 다들 에이아이에 눈이 돌아간 사이에 바이오 섹터에서 지금 은밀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팔 개월 정도 지금 지켜본 결과 이번 차례는 뭐다? 바로 이 종목이다. 예, 앞서 보여드렸던 인벤티지랩이나 에이엘바이오보다 바닥 매집 기간 어떻습니까? 훨씬 예, 길죠. 자, 거래량 완전히 이렇게 지금 바닥을 내놨고, 이거 다음 주면 바로 이렇게 폭등인데 매집 기간 자체가 길다 보니까 뭐 앞선 뭐 인벤티지랩이나 에이비엘 바이오보다 뭐 훨씬 더 어, 높은 수익률을 보여줄 수 있겠죠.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자, 이거 한번 보시면은 영상 보신 분들 이제 귀한 선물 받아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구독, 좋아요 위에 제가 펜이 잘 안 보이는데, 자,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공칠칠에 공사칠오 번, 예, 이성주 개인폰입니다. 이쪽으로 고점이라고 한번 보내주세요. 예, 이렇게, 어, 고점 보내주신 분들 정말 고마운 우리 구독자님들이구나 하고 제가 해당 종목명과 매수매도 타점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볼 때는 아까 그 종목이 팔백 퍼센트 정도는, 어, 거뜬하게 수익을 볼 것으로 지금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만약에 중간에 이렇게 세력들 딱 빠져나가 버리면은, 어, 우리도 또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한 오백 퍼센트 정도만 먹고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예, 괜히 욕심내다가 뭐 물리지 마시고요. 그냥 안전하게 우리는, 음, 이 오백 퍼센트 정도, 요 정도만 먹고 다음 종목으로 빨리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추가로, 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종목, 자, 무료로 받기 위해선 이 번호로 그냥 고점 보내주시면 되고, 뿐만 아니라, 어, 내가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데 목표가가 궁금하다. 그리고 내가 지금 물려있다. 자, 종목 진단 필요하다. 그리고 또 국내 시황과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 대한 정보를 좀 나 혼자 하니까, 어, 좀 어렵다. 이런 분들도 모두, 어, 제 개인 번호로 보내주시면, 고점으로 보내주시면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고요.
긴 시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주였습니다.